전라북도가 주최하고 전북 노인일자리센터가 주관하는 제4회 전북 노인일자리 포럼 및 워크숍이 전북 부안에서 열렸습니다.
이미 고령화 시대에 접어들었는데요. 이제 베이비부머 세대가 새롭게 720만이라는 인구가 이제 저희 노인인구에 편입되는 시점이 도래했습니다. 이에 맞이해서 저희 전라북도 14개 시군과 같이 전문가들과 이런 어떤 그 늘어나는 노인 인구에 대해서 어떤 정책을 마련해야 될까 하는 토의하는 장으로 저희 포럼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포럼에는 도내 베이비부머 일자리 정책 방향 및 노인 일자리 활성화 방안에 대해 노인 일자리 담당 공무원과 수행기관 담당자 및 노인 고용 민간업체 대표 등을 대상으로 기존의 노인 일자리 창출 활성화와 새롭게 노인 세대로 편입되는 베이비부머를 위한 정책 방향을 함께 논의하는 자리였습니다.
네, 오늘 토론을 준비하면서 현재로서는 지금은 어떤 그 65세 이상 노인 일자리에 집중되어 있는 이 일자리를 베이비부머 세대에 맞는 일자리로 어떤 전환하는 이런 부분도 굉장히 필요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담 기구도 설치를 해야 되고 예산도 지금보다 더 확대를 해서 이 베이비부머 세대에 맞는 일자리를 발굴하고 거기에 대한 지원을 하는 것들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전북 노인일자리센터는 금번 포럼을 시작으로 전라북도 베이비부머 세대에 필요한 직업훈련 및 일자리 개발에 대한 심층 연구를 지속함으로써 지역 특성에 맞는 차별화된 정책 수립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포럼을 계기로 전라북도의 베이비부머 세대를 위한 직업훈련 및 일자리 개발을 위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할 예정이고요. 또 지역 특색에 맞는 차별화된 훈련을 또 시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관계기관과 또 업체의 유대관계를 강화하여 전라북도 노인일자리센터가 노인 및 베이비부머 세대를 위한 취업의 허브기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난 9월 5일 전북노인일자리센터의 생활편의 서비스 사업으로 서신동에 거주하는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도배 및 장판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앞으로 사업이 지속적으로 진행되어 보다 많은 어르신들의 삶에 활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9월 21일 전북노인일자리센터 맞춤형 교육의 일환으로 수목관리사 양성교육이 있었습니다. 18명의 어르신이 이론과 실습 과정을 거쳐 수목관리사 전문가로 새롭게 거듭났는데요. 어르신들의 빠른 취업을 응원합니다.
9월 22일부터 23일 2일간 진로 전문가 양성교육이 있었는데요. 어르신들이 청소년의 진로 상담을 위해 교육을 받는 모습을 보며 여느 나이 못지않은 학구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전라북도 베이비부머 정책 수요조사 및 일자리 정책 방향이란 주제로 전라북도 노인 일자리 전문가들의 열띤 토론이 있었는데요. 토론에 도출된 결과로 차후 좋은 일자리 정책들이 반영되기를 바랍니다.